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입니다. 저 오늘 페이퍼마리오 5번째 시간 출발해볼까요? 이거 어디야? 아, 저기 피치성이에요. 저 종이 리본을 치우지 않으면 입구가 막혀서 안으로 들어갈 수 없겠어요. 빨간색 리본은 이쪽에서 날아온 것 같아요. 리본 끝에 뭐가 있는가 한번 가봐요? 가보자. 빨간 리본 먼저 없애자. 내려간다. 성 밖으로 나왔다. 도와주세요. 무슨 소리지? 이상한 공간에 갇혀버렸어요. 마리오씨, 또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어딜까? 저기 위에 굼바도 있는데? 어디에 누가 숨어있는 거야? 도와달라고요. 마리오씨, 역시 누가 부르고 있어요. 제대로 내버려 둘 건가요? 아, 이쪽으로 가면 안 되나 보네. 이쪽 어딘가에 있나 보다. 어디냐? 누가 도와달라는 거냐? 굼바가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오, 오케이. 배틀 웨이브. 시간이 없어! 됐다. 붙이러. 굼바 공격. 뻥! 빵! 아파! 아우! 좋았어. 쭉 왔고. 아, 지금 여기 보니까 저기 무슨 표시가 있어. 종이손으로 이걸 뜯는 건가 봐. 좋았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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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종이끝, 종이끝 잡아. 여기 잡아. 찢어. 오! 키노피오. 감사합니다. 저는 키노피오 타운에서 아이템 샵을 운영하고 있어요. 여행에 유용한 각종 아이템과 무기를 팔고 있으니 꼭 한번 들려주세요. 알겠다. 어라, 이 다리가 언제 이렇게 짧아졌지? 이러면 돌아갈 수가 없잖아. 기다려봐. 내가 다리를 만들어줄게. 다리를 만들어줄게. 나는 종이로 다리를 만들 수 있어. 알아? 이걸 떼라고? 이게 뭐지? 오! 오코! 오! 아, 접어있던 종이가 펴졌네. 다리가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몇 번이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의 표시로 뭘 준대요? 버섯, thank you. 그래, 나중에 또 만나. 자, 그러면 마리오 너 여기로 가봅시다. 아니야, 빨간 리본의 끝으로 가자고 했는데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안 되고 리본을 따라가 보자. 빨간 리본 뒤에 뭐가 있을까? 숲으로 들어가네?
피크닉 로드? 소풍이야? 소풍은 좋아. 어이구! 실수. 됐다. 오, 동전, 동전 맛있다. 동전 맛있다. 어? 키노피오. 야하. 안녕, 안녕. 우와, 꽃이 엄청 피었네요. 여기 정말 이뻐요. 꽃향기도 좋고 햇살도 따뜻해서 왠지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 무슨 피크닉이야. 우리 지금 해야 할 일이 잔뜩 있는데. 저쪽에 굼바도 있잖아. 복주머니. 저기 뭐지? 어? 뭐야? 뭐가 나왔어? 아이고! 아이고, 여기 키노피오가 있었네. 저쪽에 헤이호가 있는데? 헤이호 어떻게 하지? 여기 부셔지나 보다, 이거. 좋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헤이호 깔렸어. 여기 키노피오가 이렇게 많아. 종이 인형들에게 잡혔구나. 너도 얼른. 그래, 얼른 가. 너도. 여기 뭐야, 헤이호가. 헤이호 우리 편 아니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마리오씨, 그러고 보니 저희가 구해드렸던 키노피오 씨가 응원 어쩌고 하는 말, 아, 맞아, 응원하는 게 있었지? 오케이, 응원을 한번. 오, 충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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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해주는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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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파워도 올라가고 피도 찼어. 좋았어. 정렬까지 해준 거야? Thank you. 그러면 나는 공격만 하면 되겠네. 이야토! 나이스! 이번에도 해머. 야야야, 가자! 오요! 좋았어! 그레이트! 응원 받으니까 훨씬 쉽네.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어디가? 구멍, 여기 구멍에서 저쪽으로 가는 건가? 그렇지, 요렇게. 좋았어. 뭐야, 꽃. 파이어 플라워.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지금은 사용할 수가 없네? 쿰바다. 조심해. 굼바랑 배틀하기 싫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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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굼바 오지마, 으아! 오지마, 오지마, 싸우기 싫어. 다행이다. 뭐야? 마리오씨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엉금엉금들의 영웅님을 뵙기 위해 멀리서 여기까지 왔어요. 큰일 났다! 무슨 일이야? 오오오, 엉금엉금. 큰일이야, 큰일 났어. 아주 큰일이 나버렸어. 그렇게 큰일이야? 그거 참 큰일이네. 뭐야, 무슨 소리야? 큰일이라니? 한번 따라가 볼게요. 뭐야, 여기. 뭔가 이상한데, 여기? 여기 종이가 없어. 종이가 하나도 없어. 종이 좀 가져와야 돼. 근데 굼바들 잔뜩 있는데? 종이 왔다리. 온 김에 팻말 좀 보고 가자. 신수를 만나는 미스터리 투어, 땅의 사원, 영계로 가는 입구. 신수? 신수가 뭐야? 뭐야? 세상에 예쁜 집이 종이 리본에 둘러싸여 있어요. 안에 사람이 갇혀있으면 나올 수가 없겠어요. 종이 리본 하고 다시 오자. 오, 이거 뭐가 있을까? 어? 갈 수 있는 곳인가? 이게 무슨 집인데? 엉금엉금들 여기 있네? 여긴 누구야? 키노피오! 신나고 즐겁고 편리한 액세서리 필요 없으신가요? 알겠어, 한번 갈게. 근데 엉금엉금들 니네 왜 그러니? 마리씨 큰일이야. 뭐가 큰일인데? 땅의 신수? 입구는 5개의 홈 전부에 신성한 터틀볼이 끼워져 있어야만 열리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게 4개나 없어진 데다가 마지막 하나도 저 녀석이 훔쳐가려고 하고 있어요. 아, 터틀볼? 알겠어. 일단 저 녀석을 좀 해치워야겠다. 그걸 왜 가져가냐? 니게 아니잖아. 덤벼라! 밀고 바꿔서 돌리면 좋았어. 받아라! 뽕! 12! 아이, 12! Excellent! 어? 안 죽었어? 파워업해서 죽였어야 되는구나. 12가 안 되면 한 번에 안 죽네. 어? 헉, 쟤네도 공격한다. 가드! 가드! 아이, 가드를 못했어.
침착하게 정렬해서. 이 정도야 쉽지. 뿌츠. 잘 한번 해봐요. 12. 타이밍 맞춰서. 아이고 아이고, 약했어. 앞에 두 놈은 살아남았어. 어떻게 공격하냐? 어? 둘이 묶음 공격? 오! 오! 끝났군. 짜가라고. 헤이! 호우! 좋았어. 마리오씨 대단해요. 마리오씨가 땅의 신수님 다음으로 강한 존재일지도 몰라요. 4개의 터틀볼을 찾아줘야겠다. 그러면 일단 이 근처에는 없는 것 같고 조사를 한번 해볼까? 아, 여기다 넣어야 되는구나. 알겠어. 내가 좀 찾아볼게. 여기 뭐가 있나? 뭐야? 어? 뭐지? 어? 오! 저! 두드리라고! 부시라고! 어우, 키노피오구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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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여러 마리가 숨어 있었네. 좋았어. 근데 우리는 지금 터틀볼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로 내려가야 되나? 아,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네. 한번 내려가 볼까요? 조심해서. 이거 뭐야, 다 부실 수 없네? 아, 여기 좀 깨진 게 있다. 오, 부서졌어. 들어갈 수가 있구나. 이쪽에 뭐가 있었는데, 이쪽, 아, 연결되어 있다. 뭐야 이거? 찍찍인데? 공격! 찍찍이들이다. 어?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은 잠깐 뒤로 갔다가, 시간이 부족해. 됐어! 앞에 두 마리는 꼭 11호 해야 돼. 아, 큰일 났다. 오, 다행이다. 좋았어. 키노피오! 무기를 장비하는 걸 까먹었어. 너 녀석들에게 당했어요. 조심해. 알겠지? 됐다. 아, 여기는 아닌가 보네. 그럼 다시 올라가야겠다. 그럼 다시 올라가서 저 터틀볼이라고 하는 걸 좀 찾아봐야겠는데, 뭐야, 강아지 뭐야? 강아지 너 누구니? 어이구, 때렸어. 미안해. 어? 아! 저는 키노피오 타운에서 배틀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어요. 아, 배틀 연구소도 있구나. 조금 더 가다 보면은 다보여산의 타운으로 바로 갈 수 있는 신기한 토관이 있어요. 아, 그러면 좀 빨리 갈 수 있겠네. 고마워. 고마워. 이벤트도 있대, 이벤트. 그래, 한번 가보자. 일단 올라가서 토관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오, 다보여산. 아니, 빨간색 종이 리본이? 저기 위에까지 올라가 있구나. 저기까지 올라가야 하는 거야? 이걸 어쩐담. 마리오씨 힘드시겠지만 등산한다고 생각하고 조금만 힘내주세요. 그래, 한번 가보자. 다보여 타워 앞. 다보여 타워는 이 길을 따라 정상으로 가시면 돼요, 마리오씨. 어? 내가 올 줄 어떻게 알았어? 어, 뭐야? 뭐지? 신발? 금속 부츠? 아, 이건 배틀에서 공격할 때 쓰는 무기. 오, 하지만 많이 쓰면 망가진다고 하니까 너무 의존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알겠어. 딩동딩동. 이게 뭐야? 생면종중. 뛰어서 다가가면 벌레가 깜짝 놀라요. 그래? 무슨 벌레? 이게 뭐 하는 곳이지? 어이구! 아니, 구멍이 뚫려 있었네. 벤치도 있는 것 같고. 됐다. 후, 좀 쉬자. 가만히 귀를 기울이고 있으니 쏴 하는 물소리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줘요. ASMR이야? 오, 에너지가 채워졌다. 좋았어. 또 어디지 여기는? 벌레다, 벌레, 벌레. 아, 벌레. 오, 살살 살살 천천히. 메뚜기 같은데? 아이고, 짭! 천천히 어떻게 가야 천천히 가지? 때려! 아, 근처 가서 때리면 기절하는구나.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벌레들로 변한 키노피오도 있어. 뭐야, 거북이다, 거북이다. 거북이들이 뒤집어져 있다. 정렬하고. 아, 맞아. 아까 새롭게 얻은 부츠 있었는데 깜빡했네. 어? 살아남았어.
오, 어떻게 해야 되지? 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일단 시간을 좀 늘리고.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두 번에 안 될 것 같은데? 어려워. 응원! 오! 하나를 없애줬어. 오! 오! 발이 아파서 공격을 못한 거야? Oh my god! 오! 해머로 공격해야겠다. 하나 남았다 이제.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또 잘못했어. 안녕. 좀 어려웠어요. 오! 굼바! 왜 이렇게 많아? 오, 또 굼바다. 굼바 싸우기 싫어. 뭐야, 여기 너희들 뭐하고 있어? 자, 급한 볼일이 없으면 한번 드러나 보셔. 뭐지? 수달이야? 자자, 한번 보고 가시라니까. 거기 수염난 양씨 운이 좋구만. 오늘 엄청 좋은 물건이 들어왔어. 길바닥에 널린 구슬들과는 달라도 한참 다른 감사하기 짝이 없는 기적의 구슬. 오, 터틀볼이야. 갖고 싶어, 갖고 싶어. 이걸 왜 제가 갖고 있지? 에이, 오늘 특별히 코인 딱 10,000코인. 10,000코인? 다행히 있긴 있는데 사야겠지? 역시 수염양씨 통독하. 예, 그럼 10,000코인이야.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래도 다행이다. 이거 터틀볼 아까 거기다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땅의 신수님의 터틀볼 한 개 찾았어요. 그럼 앞으로 3개 더 찾아야 되겠네. 걱정마 친구들, 내가 갖다 줄게. 그리고 얘네 피해서 조심해서 올라갈게요. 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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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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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여기다. 마을로 가는. 이게 그 신기한 토관인가봐. 마을로 가는. 좋았어. 우! 마을로 가서 뭔가 아이템 준다고 했으니까 한번 가볼까요? 오, 뭐야? 아, 토관이 가득 있네. 다 여기 가는 곳이 이름이 써있나? 여긴 어디야? 여행 토관. 아, 아직 안, 우리가 못 가봐서, 아, 이렇게 안 쓰여있네. 아니다, 여기가 마을로 가는 토관. 그렇죠? 오, 상점, 아이템 상점. 아, 아까 우리 전에 갔었던 거기구나. 중앙박물관.
난 아이템이 필요한데? 나가서 아까 아이템 샵이 있다고 그랬는데? 아, 배틀 연습시가 좋은 걸 준다고 했다. 망몽! 이가 아니라 마리오씨! 너 뭐야, 이름도 헷갈리고. 여기 배틀 연구소 좋아. 갈게. 내려가야 돼? 오! 배틀 연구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는 배틀에 관련된 다양한 트레이닝 기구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배틀을 어려워하는 거기 당신, 여기서 연습을 하면 실력이 쑥쑥 늘 거예요. 마리오씨 부디 자유롭게 이용해주세요. 그리고 이건 회원가입 특전이에요. 오, 원업 버섯. 배틀에서 패배했을 때 단 한 번 부활할 수 있다. 오케이. 조사하기. 자, 지금 보고 계신 건 해머 트레이닝 머신이에요. 마리오씨의 특기인 해머 공격 타이밍을 연습할 수 있답니다. 아, Ready go! 아, 느려 느려. 다시 다시. 오다! 그레이트! 아, 빨라? 오. 아, 이렇게까지도 돼? 아, 그랬구나. 점프 트레이닝 머신. 점프 공격? 좋았어. 다시. 모르겠어. 아, 첫 번째. 아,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눌러야 돼. 오케이! 네 번 다 excellent. 이제 알겠어요. 가드 트레이닝 머신. 아, 가드. 맞아. 가드도 연습해야 되는데. 아, 잘한 거야? 오, 잘했어? 이렇게 하면 돼? 오우. 좋았어. 가드는 잘하고 있어. 다 했어. 마리오씨 부디 자유롭게 이용해주세요. 그리고 무슨 아이템 샵도 있었는데. 박물관 말고. 안녕? 그래. 액세서리 샵. 너 기다리고 있었어. 뭐가 좋은 거 있을 것 같은데? 어? 구멍이 뚫렸네. 내가 막아줄게. 감사합니다. 이제 안심하고 일할 수 있겠어요.
신나고 즐겁고 편리한 액세서리 필요 없으신가요? 타임 플러스 배터리 시작되면 퍼즐 타이머가 연장되고 종이조각 청소기. 먼 곳에 종이조각도 얻을 수 있다고? 아, 근데 돈이 지금 2900인데 뭐를 사지? 요거 청소기 하자, 청소기. 오케이. 돈이 없어. 돈 모으면 또 올게. 좋았어. 장비하기. 먼 곳까지. 오, 먼 곳 오네. 진짜. 그럼 요쪽 토관을 이용해서 아까 갔었던 그쪽 산으로 가야 되겠죠? 여행 토관 들어가자! 돌아왔다 마리오! 자, 오늘 페이퍼 마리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